할렐루야. 오늘 말씀 산책으로 주님의 은혜를 나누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12장 7절로 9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잔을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두란노 서원에서 발행하는 빛과 소금 2021년 4월 호에 실린 이관형 형제님의 간증의 내용입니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의 폭력과 또한 학창시절에 친구들에게 심한 따돌림을 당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원치 않게 조현병에 걸리고 맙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 4시까지 망상에 시달리다가 혼자서라도 새벽 예배를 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떠오르게 됩니다. 찬양을 불렀습니다. 또한 말씀을 보고 있는데 마태복음 5장 44절 말씀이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여 자신을 힘들게 했던 아버지와 친구들을 용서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자 설명할 수 없는 엄청난 평안이 마음 가운데 넘치게 되었고, 또한 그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니까 자신을 괴롭혔던 것은 그들이 아니라 자신 안에 있는 낙심과 좌절, 증오와 분노 같은 죄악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은혜를 체험하고 치유를 받은 그가 자랑스럽게 이렇게 고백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은 조현병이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육체의 가시마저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깨닫고 크게 기뻐하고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가시로 말미암아 바울을 겸손하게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셨습니다.
누구에게나 자신만의 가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시 앞에서 낙심하지 마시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면 오늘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믿음의 귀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그 귀한 고백을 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낼 수 있는 믿음의 하루 보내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시로 하나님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은혜를 전하며 오늘도 합력하여 선을 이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